지금부터 기후만민공동회 오늘의 기후가 시작됩니다.
2022년 여름 의왕에 사는 50대 가장 서정훈 씨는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일을 겪었습니다. 화훼 농업을 시작하며 삶의 터전으로 비닐하우스를 만든 지 15년째였는데요. 코로나 시기를 용케 버티고 다시 궤도에 오르려던 찰나 늦은 밤 갑작스런 홍수로 비닐하우스는 폐허가 되고 말았습니다. 딸과 간신히 몸만 빠져나온 서 씨는 머물 곳도 갈 곳도 없었습니다. 막막한 심정에 가장의 무게감까지 짓누를 때 후원자들의 손길이 닿았습니다. 덕분에 서 씨는 다시 화훼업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외동딸 지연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자신의 체력이 버텨줄 때까지 열심히 일할 수 있게 되어 다행이라는 서정훈 씨. 기후위기 시대 우리의 손길을 기다리는 이웃이 더 많아졌습니다. 2024 경기도 십시일반 캠페인. 이곳은 수원 화성행궁 광장 적십자사와 함께하는 OBS 현장 생방송 오픈 스튜디오입니다. 지금부터 2시간 동안 이웃돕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첫 곡은 엘라 피츠제럴드의 크리스마스 노래로 골라봤습니다. The Winter Wonderland. 2024 경기도 십시일반 캠페인 적십자사와 함께하는 OBS 현장 생방송 오픈 스튜디오입니다. 여기는 수원 화성행궁 광장이고요. 진행하는 저는 김희숙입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 방송 유튜브에서 OBS 라디오 검색하시면 라이브 보이는 라디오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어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샵 0999로 문자 보내주시면 사연 소개도 하고 또 사연 보내주신 분들 중 몇 분께는 선물도 드리는데요. 주식회사 화이트디어 스토리에서 드리는 해양수산부 우수천일염 인증을 받은 국가대표급 소금 모어댄 솔트랑요. 연천군에서 드리는 연천쌀 10kg, 정겨운 고향의 맛 고양시 김치 전문기업 팜스FC에서 열무 백김치 세트 보내드립니다. 또 연천군 전곡읍에 있는 제로웨이스트샵 순환카페 1.5도에서도 아메리카노 커피 쿠폰 선물로 드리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문자 들어온 거 보니까 최숙자님, 현장에서 참여는 못해도 유튜브로 함께합니다. 응원합니다. 그러셨고요. 0874님, 현지 생방 떨리시겠다. 화이팅 희숙 DJ님, 직관은 못해도 박스 보냅니다. 아, 직접 보지는 못해도죠. 직관은 못해도 무슨 박스를 <laughs> 보내주셨을까요? 0874님, 저한테는 아무것도 <laughs> 도착을 안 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청개구리님은 제가 리허설하면서 준비하면서 왔다 갔다 하니까 보이시던데요. 오늘도 수고하시는 오늘의 기후 스태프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옆에서 보니 좋네요 하셨어요. 지금 저희 이 스튜디오 부스가 투명해서 밖에 계신 분들이 쭉 보이는데 청개구리님은 네, 안 보입니다. <laughs> 어디 계실까요? 아, 저 앞에 계시네요. 네. 또 SNS 댓글에 보면 케인김님이 우와, 쉬는 날이었으면 가서 방청했을 텐데요 하셨는데요. 네, 지금 현장 생방송이라 여러 가지 현장음이 <laughs> 함께 들릴 겁니다. 쉬는 날, 내일 쉬는 날 아니신가요? 토요일에도 화성행궁에서 오전 10시에 오늘의 기후 현장 생방송 계속합니다. 네, 지금 시각이 10시 6분이네요.
그저 북극곰 일인 줄만 알았어. 근데 우리 일이었어. 기후변화 말이야. 이제 제대로 알고 실천할 때 오늘의 기후. 매일 오전 FM 99.9 OBS 라디오.
10시부터 2024 경기도 십시일반 캠페인 적십자사와 함께하는 OBS 현장 생방송 오픈 스튜디오입니다. 여기는 수원 화성행궁 광장이고요. 진행하는 저는 김희숙입니다. 오늘 첫 시간 대한적십자사 경기도지사의 이재정 회장님과 기우회 운영위원회의 서기만 재무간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두 분 오시는 거 보고 깜짝 놀랐던 게 이재정 대한적십자사 경기도지사 회장님은 예전에 33대 통일부 장관도 하셨고 경기도 교육감으로도 8년 일을 해주셨잖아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아, 저 그 이재정 <laughs> 교육감님이 이 이재정 회장님이구나 하고 깜짝 놀랐는데요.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저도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네, 그 대한적십자사 경기도지사라고 이 기관명이 그렇게 돼 있는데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네, 대한적십자사의 그 각 시도별로 이제 지사가 있는데 우리 경기도지사는 경기도에 있는 31개 시군을 다 관할하는 그런 기구고요.
네.
우리 적십자사에는 주로 아마 여러분들은 노란 조끼 입고 일하시는 우리 봉사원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경기도에는 이 봉사원들이 약 한 3만 명 정도 되는 봉사원들이 31개 시군에서 정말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근데 이분들이 이제 주로 하시는 일이 뭐냐 하면 외롭고 쓸쓸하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희망을 나눠주는 그런 역할.
와, 3만 명이나 되는군요. 네. 네.
반찬도 만들어다 드리고 쌀도 갖다 드리고 또는 뭐 위로의 말씀도 전해드리고 하는 그런 봉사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네.
정말 우리 적십자사는 가장 중요한 것이 불의의 재난을 당하거나 어려움 당한 사람들을 긴급히 구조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면서 이웃을 따뜻하게 만드는 가장 소중한 기관입니다.
네. 어떤 기관인지 느낌이 딱 오시지 않나요, 청취자 <laughs> 여러분? 예. 설명 감사드리고, 서기만 재무간사님, 저는 기우회 운영위원회라고 해서 단체마다 기우회가 있거든요.
예. 예, 예.
바둑 동호회.
예.
그건가? <laughs> 이게 재무간사까지 둘 만큼 큰가 하고 좀 놀랬습니다.
예.
어떤 단체인가요?
기후에는 그 34년을 이어온 그런 단체입니다.
아, 네.
그리고 경기도의 그 김동연 도지사님 비롯해서 교육감님, 그리고 그 각 기관장님들하고요, 각 단체장님들, 경기도의 발전을 위해서 소통하고 경기도의 발전에 기여하는 오피니언 리더들의 모임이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또 오피니언 리더분들 중에서 바둑을 좋아하는 분들도 <laughs> 계시겠지만 전혀 그런 단체가 아니고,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기우회에서도 이번에 십시일반 캠페인을 함께하는, 그렇군요.
예, 예.
저희 대한적십자사 경기도지사 이재정 회장님께 여쭤볼 게 있는데요.
네.
경기도에 3만 명 정도 회원이 있다고 하셨는데, 회장님은 원래 교육감님 하실 때도 곳곳에 다니면서 직접 학부형님이나 교사분들 만나시는 걸로 유명했잖아요. 그래서 왠지 적십자사 활동도 <laughs> 그렇게 하실 것만 같은데.
네, 그래서 제가 지금 꼭 1년 됐어요. 이제 그래서 금년도도 이제 12월부터 내년 1월, 2월까지 이제 31개 시군을 돌면서
네. 네네.
이 시장 군수님들도 만나고 의장님들도 만나 뵙고 이 적십자 운동을 어떻게 지역에서 좀 더 활발하게 더 발전시킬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논의도 하고 또 특별회비도 받고 그리고 우리 봉사원들도 만나서 격려해주고 그분들이 하시는 일 가운데 정말 새로운 계획 같은 게 있으면 같이 의견도 나누는 그런 자리를 마련합니다.
네네. 예.
바빠요. 네.
그러니까 말씀 듣다 보니까 저희 남북 교류할 때도 적십자사가 역할이 있었고 또 소외된 이웃이나 어린이들 돕는 데도 역할이 있었을 텐데 하셨던
사실 적십자 하면 제일 중요한 것이 그 인도적 사업이거든요.
네네.
아마 우리 이 시청자나 이 청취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적십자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헌혈일 겁니다.
아, 맞습니다.
네.
헌혈.
그 헌혈을 해주시는 거 가지고 환자들에게 정말 생명을 살려내는 그런 역할을 하고, 둘째로는 아마 제일 중요한 것이 혹시 기억하시겠습니다만 남북 이산가족 만날 때 그 이산가족 만나는 현장, 또 북한에 이런 어떤 지원을 할 때 적십자의 이름으로 다 지원이 가고, 그래서 인도적 사업의 가장 중요한 이제 기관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 지금도 이제 그런 면에 우리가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네. 네. 통일부 장관이나 경기도 교육감님 하셨던 이력하고 그 연장선에서 다 연결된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올해 그 적십자 인도주의 활동 하신 것 중에서 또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으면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저희가 이제 가장 이번 금년을 지나면서 중요한 경험은 지역에 그 홍수가 많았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네.
홍수.
그 홍수가 나거나 혹은 이 큰 화재가 나서 강원도 같은데 화재가 났을 때 이제 현장에 제일 먼저 쫓아가는 게 이 적십자입니다.
적십자, 네.
거기다가 아시는 바와 같이 이 튀르키예 지진이 나가지고 그 지진을 지원해주기 위해서 적십자가 아주 국내에서 모은 돈이 한 390억 원 정도가 돼서 이걸 가지고 우리 이 튀르키예의 1007세대에게 보금자리를 마련해 준, 우리 특히 경기도 김동연 지사를 중심으로 해서 경기도에서 제일 먼저 딱 그 선수를 치고 나와서 그렇게 많이 모금이 됐었습니다만, 이래서 그 튀르키예를 지원하는 사업들이 정말 저희들에게 소중한 경험이고 굉장히 좋은 감동을 주는 대목이었습니다.
네네. 네. 아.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국경을 넘어서도 적십자사에서 뭔가 모금을 한다면 저희도 그런 신뢰가 있거든요. 오랫동안 모금을 하면서 무언가를 했다는 걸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모금을 하면서 감동스러운 것은 사실은 전혀 예상치 못한 사람들이 작은 돈이라도 가지고 와서 이웃 사랑을 위해서 전달해 주는 데는 정말 가슴이 뭉클할 때가 많았고요.
네. 네. 네.
봉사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일가족이 모두 봉사를 하는 집이 있어요.
부부는 물론이고 자녀들, 동생, 처가의 친척들, 이웃 친구들까지 다 모여가지고 그렇게 봉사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 아, 우리 사회를 따뜻하게 만드는 게 그런 사람들의 그런 마음과 삶이 결국 희망을 만들고 힘을 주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대한적십자사의 가장 대표적인 활동은 헌혈로 기억하시지 않냐고 처음에 말씀하셨는데 이제 곳곳에 따뜻한 피가 돌게 하는 그런 조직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서기만 재무간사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기우회가 그렇게 오피니언 리더들의 모임이면 2024 경기도 십시일반 캠페인에 자 우리가 참여하자 하고 마음을 모으게 된 어떤 계기가 있었을까요?
기후에서는 <clears throat> 매년 성금을 좀 모아서 뜻깊은 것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아,
그중에 뭐 순직, 소방관 자녀들 장학금이라든지 또 사랑의 열매라든지 적십자라든지 이런 쪽에 저희들이 이제 매년 성금들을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거에 이제 해서 이번에 또 경기도 십시일반 캠페인에도 참여를 해서 크진 않지만 그래도 남을 위해 그 도울 수 있는 기부금을 전달하자 해서 이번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기우회가 그렇게 모금을 하고 모금에 참여하는 일을 많이 하시면은 다른 조직보다 재무간사님 역할이 크겠습니다.
<laughs> 예, 그렇죠.
<laughs> 네.
예.
우리 서 회장이 이 벤처기업을 하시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남달리 어떤 그런 데 대한 열정이 있으셔서 네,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우리가 큰 기대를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laughs> 네. 어깨가 무거우시겠어요. 2024년도에 그러면은 기우회에서 새해에는 우리가 또 이런 활동을 계획하고 있다고 소개하실 게 있다면요.
저희 뭐 저도 이제 경기벤처협회의 그 회장직을 맡고 있고 또 기후에도 그 코로나 때문에 사실 3년 동안 많은 역할들을 못했었습니다.
네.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1년 지났는데 그 코로나 여파로 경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네.
근데 어려운 속에서도 이제 최근에 저희 국민들도 남을 위해서 본인이 나눌 수 있는 마음들을 조금씩 마음을 많이 열고 있는 그런 시기여서 저희들도 그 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조금씩 십시일반 모아서 남한테 기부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많이 전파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이제 OBS 라디오하고 대한적십자사가 이렇게 공동으로 이런 행사를 하는 게 처음인데요.
네. 네, 네.
십시일반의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가 밥 먹을 때 한 숟가락 입에 물면서 정말 이 세상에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생각해 보면 그 한 숟가락의 의미가 이 세상 사람들을 정말 따뜻하게 살려낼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세상에는 정말 이 가난해서 먹을 게 없는 사람들도 많지만 정말 급작스럽게 재난을 당해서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네. 맞아요.
서두에 그 의왕에 화재를 당한 분의 얘기도 하셨습니다만, 하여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속에 누구든지 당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재난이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맞아요. 예, 예. 예. 네.
그런 분들에게 어떻게 우리가 이 희망을 주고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느냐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런 의미에서 십시일반은 작은 정성을 모아서 뭔가 큰 일을 하자 이런 의미도 있지만, 우리가 밥 한 끼 먹을 때에도 그런 사람들을 좀 마음에 담아서 그것을 사랑으로 실천하고 전달했으면 좋겠다, 그런 뜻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아유, 오늘 십시일반을 왜 이렇게 캠페인 이름을 정했는지 설명을 잘해 주셨습니다. 여기 0874님이 앞으로 <laughs> 적지만 열심히 적십자 회비를 내야겠어요 하고 청취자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사실 적십자 회비는요, 이 법에 의해서 대한민국에 거주하는 모든 사람들, 내국인이고 외국인이고 다 누구나 다 적십자 회원입니다.
예. 아, 그런가요?
네.
아.
그리고 적십자 회원은 물론 당연히 회비도 내셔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정부로부터 지원금은 저희는 없습니다.
내야 되고. 아, 그런가요?
네, 정부로부터 지원금 없고 오직 우리가 회비와 후원회비와 독지가들의 성금과 이런 걸 받아가지고 이 돈을 가지고 정말 이웃들에게 사랑을 전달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죠.
아. 네. 어유, 적십자사가 국제적으로도 그렇게 많은 일을 하는데 정부 지원이 없다니 놀랍습니다. 그만큼 성금을 내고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나라마다 좀 다릅니다만 외국에는 국가 재정으로 운영하는 데도 있고요.
네. 아.
또는 뭐 복권 기금에서 이렇게 후원을 받아서 후원하는 곳도 있는데, 우리 대한적십자사는 역사적으로 올해가 118년이 됐습니다만 지난 118년 동안 이 정말 회원들의 회비와 성금으로 이어져 온 그런 사랑의 단체죠.
받아서 하는 데도 있고. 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내건 것이 적십자는 생명이다.
음.
그 가장 중요한 것이 생명을 지키고 살려내고 용기를 주고 희망을 줘서 생명이 생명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입니다.
네. 네. 그러면 적십자사가 일제시대 때도 한국전쟁 이후에도 계속 활동을 해왔던 건데, 아유, 마음이 뭉클하네요. 말씀 듣다가 보니.
그러니까 처음 시작한 것은 1905년에 이 고종 황제가 설립을 해서 처음 만들어진 게 병원이었습니다.
네. 네.
대한적십자의원이라는 병원을 만들어서 했는데, 그 이어서 이 1919년 상해에서 임시정부가 만들어지면서 다시 적십자사가 만들어지는데 그 적십자가 만들어질 때는 독립전쟁을 그렇죠.
음. 음.
독립전쟁을 하다가 했던 독립군들, 부상병들을 치료해 주는 걸 1차적인 목표로 해서 그러니까 참 숭고한 어떤 활동들이죠.
네. 아.
그때 초창기에 일했던 이 간호사들이나 이런 분들의 그 헌신적인 것은요, 생명을 살려내는 것이 곧 독립운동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일을 하셨던 분들입니다.
네. 음. 네, 진짜 말씀 듣다 보니 저희 근현대사와 함께한 대한적십자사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두 분께 한 30초씩 짧게 저희가 아깝지만 안타깝지만 시간이 다 돼서 청취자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간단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코로나 이후에 어려운 환경이지만 저희도 이제 선진국 대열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조금씩 십시일반 모으면 그 따뜻한 온정이 주변에 어려운 환경에 있는 분들한테 전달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렵지만 그 조금씩 십시일반 하는 마음을 가지고 남에게 기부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경기도 적십자사는 경기도에 살고 계시는 4,600 결연 가정들에게 정기적으로 이제 후원을 하고 있고, 긴급히 재난을 당한 사람들을 위한 긴급 지원도 하고 있어서 적십자사에 성금을 내시면 그 돈이 오롯이 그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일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금년도에 회비도 내주시고 정기 회원이 되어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네.
또 여러분들이 그런 성금을 내시면 그 목적 사업에 따라서 주변을 따뜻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유, 말씀만 들어도 든든합니다. 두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음악 듣고 2부에서 뵙겠습니다. 여기는 적십자사와 함께하는 2024 경기도 십시일반 캠페인 OBS 현장 생방송 오픈 스튜디오입니다.